장로 작비입니다. 오늘은 부담스러운 저의 면상이 너무 가까워서 부담스러우실 것 같은데 아쉽게도 삼각대를 잃어버려서 네, 현재 이렇게 절하대청님께서 선물해주신 토스트기.
단호한
절하대청님 아시죠 여러분들? 정글은 저큐브.
적의 심장.
그리고 그 위에 이렇게 빨래집게로 역시 50만 다운 장비 세팅입니다. 무튼 여러분들, 오늘 제가 해볼 컨텐츠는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또다시 처먹는 건데요. 신상, 새로운 상품, 새로운 것, new thing, 영어로 new thing이라고 하죠. 언제나 새로운 거는 21세기 문화에서 참 흥미로운 녀석인데요. 그 중에서도 아주 새로운 녀석이 또다시 나오고야 말았습니다. 저는 항상 이 새로운 녀석이 나올 때마다 신이 나면서도 한편으로는 노심초사한데요. 긴말 필요 없습니다. 바로 오늘의 새로운 new thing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라라라라라라. 펩시라. 기쁘다. 바로 멕시카나 치킨에서 새로 나온 치토스 치킨 인데요. 새로 나온 녀석치고는 조금 맛이 많이 익죠? 그 원래 있던 치토스 치킨에서 맛만 살짝 변한 콘스프 맛이란 게 나왔습니다. 콘스프 맛. 네, 치토스 과자도 주고요. 저는 일단 기본 두 마리를 시켰습니다. 왜냐? 그렇죠. 원래 오리지널 치토스 치킨과 우리 새로운 콘스프 맛 치토스 치킨을 비교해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laughs> 오늘 아주 솔직하고 솔직한 리뷰를 할 겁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이렇게 소스를 하나 주는데 뭔 소스냐면요, 엔젤 코코 소스. 천사야? 재밌네. 오른쪽이 새로 나온 이제 치토스 콘스프 맛이고요. 왼쪽이 오리지널 치토스 치킨입니다. 먼저로 한번 먹어봐야 아, 맛이 어떻게 달라졌구나 이런 설명이 좀 아주 세련되니까. 개 맛있다. 치토스 맛이 나는데 겉면이 확실히 크리스피해. 내가 봤을 때 치토스를 껍질이 다 박은 것 같아. 겉면만 먹으면 치토스 과자 먹는 맛이 나. 치토스 딱 오리지널 치토스 맛이 나고. 그럼 이제 새로 나온 콘스프 맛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조각 더 먹어보겠습니다.
맛 표현을 하려면 이 과자를 먹어봐야 될 것 같아. 이 과자가 무슨 맛인지 모르기 때문에. 맛있는데? 그 과자를 먹어보고 다시 치킨을. 잠깐만. 일단은 콘스프 맛 치토스 과자 맛이 나는 것 같으면서 안 나요. 근데 이 치킨이 뭐랑 비슷한 줄 알아요? BHC 뿌링클. 뿌링클이랑 좀 비슷한 맛 나는데? 팩트는 소스를 무조건 찍어 먹어야 돼. 얘만 먹으면 맛있긴 한데 좀 뭔가 엄청 뭔가 부족해. 소스 한번 찍어볼게요. 엔젤 코코가 코코넛이구나. 코코넛 소스 하니까 옛날에 BBQ에서 코코넛 소스를 준 치킨을 만들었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코코넛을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아닌데 좀 아쉽구만. 그래도 소스 없이 먹는 것보다는 소스 찍어 먹으니까 살아나는 느낌. 근데 신기한 게 이 과자 맛이 난다. 저는 개인적으로 얘가 더 맛있어요. 얘가 좀 더 자극적이야 맛이. 둘 다 단점이 밥이랑 좀 어울리지 않는다. 치밥으로 할 거면 안 돼. 치밥 X. 내가 내린 최종 결론은 이 녀석을 언제 시켜야 되냐면 파티를 열었어요. 파티를 열었는데 치킨을 시켰어. 내 치킨을 여러 개 시킬 때 얘를 하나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 얘를 넣어주면 약간 뭔가 이색적이고 특별한 느낌? 야! 얘는 뭐야? 얘는 무슨 치킨이야? 라고 했을 때 아, 그거 치토스 콘스프맛 치킨이야. 우와. 근데 멕시카나가 보면 항상 약간 이렇게 도전적인 걸 내잖아요. 이런 도전적인 자세, 치킨의 발전에 도바지? 이바지하는 이 자세, 저는 개인적으로 리스펙합니다. 멕시카나 치킨 박수. 치토스 치킨 콘스프 맛은 저한테 조금 어울리지 않았지만 또 멕시카나가 다음은 또 맛있는 거 만들 거야. 김치킨 같은 경우는 내가 그 뒤로 몇 번 시켜 먹었고 다음 또 새로운 치킨을 기대하며 오늘 여기까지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일단 시켰으니까 마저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 거 좋아하시는 분한테 추천, 과자 좋아하시는 분한테 추천. 과자도 먹고 싶고 치킨도 먹고 싶으면 드시면 됩니다. 재현아, 김이랑 치킨을 섞어서 김치킨 어때?
개소리야 씨. 작비 채널 구독, 작비 채널 구독, 구독과 좋아요. 작비 채널 구독, 작비 채널 구독.